올해 첫 잔디 깎기 언제 하셨는지 그리고 어떤 기계를 쓰셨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잔디 물주기의 황금 공식입니다. 매일매일 찔끔찔끔 주면요, 잔디 뿌리는 얕아지고 약해져서 한여름 가뭄에 얼마나 딱 놓고 스프링클러를 틀어보세요. 컵에 물이 20ml쯤 찰 때까지 한번 잔디를 유심히 보세요. 물이 잘 스며든 잔디는 색이 진하고 5월은 잔디, 겨울에 지친 잔디에게 힘을 실어주는 타이밍. 15-5-5 비율의 완효성 비료, 이게 딱입니다. 흠뻑 준 다음에 뿌리세요. 그래야 비료 알갱이들이 뿌리까지 쏙쏙 내려가서 효과를 봅니다. 주의사항, 이왕 주는 거 많이 줘야지 절대 국물입니다. 두 번, 세 번 막 뿌리면 뿌리가 타버리고 오히려 약해집니다. 설명서에 나온 용법에 맞춰서 잔디 보양식 준비하셨나요? 잔디에게도 남들이 모르는 보양식을 한 그릇 준비해 주셨다면 댓글로 신발 신고 천천히 땅을 걸어 다녀보세요. 아니면 손잡이형 aerator로 콕콕 구멍을 내줘도 좋습니다. 구멍이 생기면 물, 산소, 영양분이 뿌리 깊숙이 스며들면서 잔디가 한층 건강해집니다. 겉으로는 푸르러 보여도 속이 썩는 뿌리가 제일 무섭거든요. 그래서 aeration은 봄 정원의 잔디 위에 아주 얇게 보슬보슬하게 퍼주세요. 너무 두껍게 올리면 숨 막혀요. 0.5cm 정도 두께로 살살 스며들듯이 덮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배토를 해주면 뿌리에 산소도 잘 들어가고 새싹이 올라올 때 지지대 역할도 해주니까 잔디밭이 훨씬 튼튼하고 건강해집니다. 정성껏 퍼주면 잔디도 힘내서 쑥쑥 자랍니다. seeding을 시작할 타이밍이에요. Overseeding이란 말 그대로 기존 잔디 위에 씨를 더 뿌려서 듬성듬성한 곳을 꽉 메워주는 작업입니다. 씨앗은 되도록 기존 잔디와 비슷 오르시고요. 뿌린 뒤엔 흙을 살짝 덮어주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촉촉하게 물을 줘야 새싹이 쑥쑥 올라옵니다. 새싹은 보통 10일에서 2주 정도면 얼굴을 내밀어요. 그동안은 잔디밭 위를 살살 걸어 다니거나 애완동물 아이들 출입은 살짝 같은 것들이 층처럼 쌓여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보통 dethatcher를 사용해보세요. 처음 하면 죽은 잔디가 수북하게 나옵니다.